우리의 소망과 찬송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 따라 이 아침도 찬송하게 하시며 주의 말씀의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소망하는 마음마다, 그의 나라와 의를 간구하는 마음마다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친히 말씀하여 주셔서 은혜로 충만되게 하시며 진리로 충만되게 하여 주시기만을 원합니다. 주를 소망하고 나아갈 때에 기쁨으로 항하게 하시며 주님을 소망하고 나아갈 때에 주님의 은혜로 주장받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음과 진리를 따라 이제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셨사오니 주님의 뜻을 이루며 아버지의 기쁘신 생명의 진리를 증거하고 외치기까지, 주님 앞에 서기까지 주님이 친히 주장하시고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며 또한 실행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도 처처에서 기도하는 모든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권고해 주시고 새 말씀으로 충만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이길 수 있고 하나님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길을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은혜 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6절 한 절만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6절 한 절만 말씀을 봉독을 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아멘. 예, 주님이 말씀을 친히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이 마태복음에서 발견해야 될 것은 주님의 백성, 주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님 안에서 복음으로 살아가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계심을 아셔야 됩니다. 복음이다. 복음으로 산다. 주님의 말씀은 복음이다. 이 복음이다라는 말을 수없이 말을 하고 아주 익숙하고 쉬운 말처럼 그저 별것 아닌 것처럼 우리는 말합니다. 그런데 복음은 말 그대로 복되고 기쁜 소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쁜 음성을 말하는 겁니다. 복되는 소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이 말씀이 복음, 복된 소리가 될까요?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가 될까요? 그거는 목마른 사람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오늘 목마른 사람은 한 그릇의 물이 그의 생명수와 같지만 목마르지 않은 자에게는 그 물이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의를 사모하는 자, 거룩함을 사랑하는 자, 진리 안에서 자유를 얻기를 원하는 자, 옛사람에게서 구습에서 떠나기를 원하는 자, 진리를 따라 주님과 성령 안에서 동행하고 또 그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는 자, 그들에게는, 그 목마른 자들에게는, 그 갈급한 자들에게는 이 마태복음은 말 그대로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가지고 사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야고보의 그 말을 이렇게 읽다가 보면 그런 말을 합니다. 믿음은 행함을 함께하고 행함은 믿음을 나타낸다. 그러므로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고 믿음 없는 행함은 헛된 것이다 라고 믿음과 행함은 나누어져 있지 아니하는 절대적 삶의 능력임을 말합니다. 차가 아무리 아름다웠고 좋아도 제일 귀한 차라도 기름이 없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또 기름이 아무리 꽉 차 있어도 타이어가 빵꾸가 나 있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믿음이 있는 자는 행함이 그 속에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말만 하는 입으로 나팔 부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행함을 통해서 바로 그 복음이 살아있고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주님은 계시록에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의를 원하는 자는 하나님은 의롭게 하겠다. 거룩을 사모하는 자는 하나님은 거룩되게 하겠다고 친히 말씀을 합니다. 거룩을 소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거룩되게 해주시겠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악을 행하거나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그 불의를 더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 길을 열어주신다고 말합니다. 악인들이 꾀를 내서 도적들이 꾀를 내서 도적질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들의 발걸음을 붙잡지 않습니다. 그들이 하는 짓을 그대로 버려두고 있습니다. 아담이 미혹당하여 하와가 미혹당하여 열매를 먹을 때 그걸 딸 때 그 탐욕을 이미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버리고 그 마음의 탐욕이 그 마음을 주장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이 선악과를 손으로 잡을 때 말하지 않습니다. 왜? 이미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을 받고 믿음을 합하여 행하고 행하지 않는 것은 그 사람입니다. 그 결과는 본인이니까 본인이 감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카인은 그 마음에 미움이 생겼습니다. 동생은 예물은 하나님이 받았고 자기 예물은 받지 않은 것이 자기 잘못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기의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은 것은 발견하지를 못하고 그 형제가 없으면 내가 내 재물은 받을 건데라고 하는 이 시기와 질투와 분노가 그 마음을 지배했을 때, 그 마음은 살인이 일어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친히 가셔서 말해 주었어요. 가인아, 마음을 다스려라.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으니 너는 그 마음을 다스리라고까지 가르쳐 주셨어요. 카인은 자기 잘못을 자기 속에서 나오는 죄악을 다스리진 않고 동생에 대한 것만 미움이 가득했어요. 그 결과 그는 그 하나님이 경고하셨고 알게 하셨음에도 그는 그 죄를 다스리지 못했어요. 왜 다스리지 못했는지 압니까? 자기 죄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 탓으로 돌렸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딴 사람들은 다 모자르고 허물인데 나는 깨끗하고 나는 아닌 줄 알고 다른 사람의 죄에서 나는 이렇게 빠져나와서 이쪽에 혼자 서 있더라라는 말을 하는 걸 제가 듣고, 네, 참 그럴 수도 있다. 하기사 그렇잖아요. 나부터도 다른 사람은 책망하고 허물은 볼 줄 알아도 자기는 자기 허물을 보고 돌이킨다고 하는 거는 10가지 중에 한 가지도 안 될 거예요. 카인도 마찬가지였어요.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거룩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를 못합니다. 여러분, 주일날 예배 드릴 때 여러분들은 그것이 거룩합니까? 더럽습니까? 기도할 때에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여러분들은 거룩한 이름입니까? 더러운 것입니까? 주님의 말씀이 거룩한 것입니까? 더러운 것입니까? 가인은 더럽혔어요. 여자도 더럽혔어요. 가룟 유다를 보고 주님은 울었어요. 가룟 유다를 보고 주님은 울었다고요. 네가 내 떡그릇에 그 손을 넣어서 떡을 먹지만 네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지만 아버지의 뜻이 그렇게 정해져 있어서 너는 그곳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지 않고 있었음을, 그 마음이 주님과 다니면서 한 모습도 변화받은 것이 없었음을 주님은 슬퍼하셨어요. 주님의 능력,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신령한 것, 하나님의 거룩하신 것, 그 모든 것들을 가룟 유다는 들었으면서도 돌이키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는 그 악을 행하던, 그 도적질을 하던 그 일이 계속 주님까지 파는 자리까지 도달할 때에 주님은 그를 보고 네가 그 길을 걸어가니 하나님은 너를 그렇게 사용하신다라고까지 하시면서 네가 태어나지 않는 게 차라리 좋을 뻔하였다 하고 그를 바라보고 긍휼히 여겨서 그를 바라보고 제자를 바라보고 울었던 것이 바로 그 슬퍼하셨던 것이 가룟 유다였어요. 왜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줘버렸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까? 오늘 어떤 부딪힘이 올 때에 내 허물을 봅니까? 상대편을 바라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가인이 회개해야 됩니까? 아벨이 회개를 해야 됩니까? 아벨은 아무 잘못 없잖아요. 가인에게 아무 죄를 지지 않았잖아요. 아벨은 거룩한 것을 취했잖아요. 가인은 더러운 것을 취했잖아요. 오늘 우리들의 신앙이 주님의 말씀을 쫓는 자는 고난을 당하든 환난을 당하든 그 속에서 그의 심령과 영혼은 평안을 얻습니다. 기쁨을 얻습니다. 몸은 비록 피곤할지라도 삶은 지도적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그 영혼은 자유하고 그의 영혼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대한 담대함과 평안함이 흘러넘칩니다.
나는 말씀을 다 기억하지 못할지라도 그 말씀의 은혜는 내 심령을 충만하게 주장합니다. 무엇을 깨달은 것을 나타내고 무엇을 모르는 걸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은혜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떤 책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떤 홀로 사는 여인이 그 조그만 밭을 일구면서 그 양들과 송아지를 기르면서 자식들을 몇 명을 기르고 있는 홀로 된 그 여인의 집에, 그 여인은 옷도 잘 아름다운 옷도 못 입으면서도 주일은 꼭 예배를 참석하고 이제 이렇게 가는 그 어떤 그 부인이 있었는데, 목사님이 그 부인 집에를 어떻게 가다가 방문을 이렇게 해서 그 집을 들어가 이렇게 가다 보니까 그 여인이 그냥 머리도 질끈질끈 그 수건을 뒤집어 쓰고 장화를 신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더랍니다. 그런데 가까이 가니까 여자가 그 기쁨에 겨운 즐거움에 겨운 목소리로 노래를 하면서 그렇게 즐거워하더래요. 그게 가까이 가보니까 그 여인이 이제 안녕하십니까 인사하니까 목사님이 오시니까 어서 오시라고 하면서 우물가에 이제 가서 손을 씻고 커피라도 차라도 내오려고 그렇게 하니까 목사님이 이제 그 우물가에 가가지고선 그 부인에게 말을 했답니다. 부인, 뭐가 자매니 뭐가 그렇게 즐겁습니까? 뭐가 그렇게 즐거워서 그렇게 찬송을 부르며 좋은 일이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더라. 부인이 그러더라. 예, 좋은 일이 있어요. 뭔 좋은 일입니까? 하나님이 항상 지난 주일날 말씀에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마음에 알았어요. 나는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항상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그것이 지금도 나는 그분 앞에 있기에 즐거워서 이렇게 흥얼거리고 있답니다. 그렇게 하니까 지난 주일날 말씀이 뭐였지요? 하고 이렇게 질문했대요. 그러니까는 그 부인이 갑자기 딱 멈추더니 말씀이 뭔지는 모르는데 하여간에 하나님이 저랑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알았어요. 그러더랍니다. 어디에 말씀 몇 장 몇 절에 어느 누가 말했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자기와 항상 함께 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알았기에 그 기쁨이 이렇게 제 마음을 즐겁게 한답니다. 그러니까 아니 말씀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어떤 말씀이 당신 마음을 이렇게 기쁘게 하세요? 그렇게 했더니 그 여인이 그 우물가에 있던 그 덮어놓은 헝겊대기를 확 이렇게 끄집어내더니 보니까 거기 콩나물이 자라더래요. 그러니까는 물을 퍼가지고 그 콩나물에다 물을 쫙 주면서 그 부인이 그런 소리를 하더랍니다.
목사님, 물은 이 밑으로 다 빠져나가도 콩나물은 즐겁게 잘 자라잖아요. 제가 그래요. 말씀은 몰라도 그 은혜가 저를 이렇게 자라나게 해요. 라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때서야 목사님은 충격을 받았답니다. 그렇다. 성경 몇 장 어디에 무슨 절기 누가 말했는가, 그건 아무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이 그 여인 속에 마음속에 말씀하시면 되는 것이다. 여러분, 거룩한 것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것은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5장서부터 쭉 주님이 하신 모든 말씀은 다 거룩한 복음인 것입니다. 그 복음이 내가 언제 어떤 말씀은 모를지라도 내 속에서 나와 함께 나를 주장하셔서 그 삶을 살아가게 하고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그의 삶과 그의 삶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아니하는 생활임을 아셔야 합니다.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게 있는 진주, 기쁨, 예수, 말씀, 생명, 복음을 돼지들에게 버리고 그들에게 주고 나는 돼지와 같이 사는 사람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었다면 나는 개가 된 거잖아요. 거룩한 걸 잃어버렸으니까. 진주를 돼지에게 줬다면 나는 내가 돼지가 된 거잖아요. 결국은 그와 친구가 돼버린 거니까. 오늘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세상 것에 사용하는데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의 실상을 누리는 자가 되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라. 하나님의 공의를 개에게 주지 말라는 말은 저 짐승에게 말하는 게 아니라 개와 같은 사람들, 개와 같은 행실하는 사람들. 성경은 베드로가 하는 말이 뭡니까? 개라는 말은 말 그대로 토했던 것에 다시 돌아가서 그 토한 걸 주워 먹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돌이키질 않는다는 말입니다. 옛 구습에서 옛 생활에서 떠나지 않는 자가 되지 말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었다면 내가 개가 돼서 옛날로 다시 공의를 버리고 불의를 행했다는 말이잖아요. 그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라. 너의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말라는 내게 있는 진주가 무엇입니까? 내 생명을 다 팔고 내 재산을 다 팔아서 천국의 진주를 산, 천국을 산, 천국은 진주라고 말해요.
그 진주를 돼지에게 줘버렸으면 내가 바로 지옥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내가 돼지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 돼지가 뭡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그 삼겹살 먹는 돼지가 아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돼지는 바리새인들을 두고 하는 말이잖아요. 여기서 지금 말하는 돼지는 씻었다가 다시 더러운 데로 다시 가서 도로 두러놓는 자를 말하잖아요. 개는 토했던 걸 다시 주워 먹는 거고, 돼지는 씻었던 것을 다시 그 더러운 데로 들어가서 두러놓는 걸 말하는 것이 비유적인 거잖아요. 옛사람 옛구습에서 나왔다고 하면서 다시 그 구덩이로 들어가는, 그것이 광야 40년 동안 돼지우리로 다시 들어가서 들어놓은 그 애굽에서 나온 자들의 행실이, 그 발걸음이 돼지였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땅 가나안은 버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서 떡가마를 먹고 살자고 옛날로 돌아가자고 출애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고는 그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한 것이 바로 돼지들의 삶이잖아요. 개들의 삶이 무엇입니까? 자기 속에 더러운 걸 다 회개해 놓고는, 내 속에 있는 악한 것들을 잘못했다고 회개해 놓고는, 그리고는 다시 그것에 가서 잘못했다는 것을 주워 먹고는 그 일을 또다시 그 짓을 반복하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개와 돼지의 습성을 잘 생각해 보세요. 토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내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공의 앞에, 거룩하신 말씀 앞에 회개한 거잖아요. 공의를 가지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회개한 거를 다시 다시 다 주워먹고 그 부정하고 더러운 일을 다시 행하는 이것이 개에게 준 것이고, 진주는 천국입니다. 진주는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진주는 곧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가 되시는 예수이십니다. 그 예수를 돼지한테 줘버리고는 나는 다시 천국은 돼지한테 줘버리고는 나는 다시 세상에 돼지에게 속해서 살아간다, 이런 말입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라. 너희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너는 그들에게 밟히게 된다. 참 무서운 소리고 슬픈 소리입니다. 오늘 주님과 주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는 세상과 세상의 일들에 사로잡혀서 산다면 자기와 자기 욕심을 따라가고 자기가 회개해 놓고는 잘못했다 해놓고는 그것을 반복하고 그 나라와 의인은 버리고 세상 것을 다시 영광을 취하려고 하는 그 모든 것에서 너희는 상하고 찢겨지고 고통당하지 말고 떠나라는 말입니다. 진주를 지키라는 말이잖아요. 거룩한 것을 빼앗기지 말라는 말이잖아요. 그 거룩한 삶이 여러분들의 신앙에 오늘 벌어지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쫓아가십시오.
옛 구습에서 벗어나십시오. 떨어져 나갔던 데다가 내가 다시 그 속으로 빠졌다면 돌이키기 위하여 회개하고 아버지 집으로 탕자처럼 돌아오는 자가 되시기를 진실로 원하고 또 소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원하고 소망하고 두드릴 때에 하나님은 그 은혜를 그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내게 있는 거룩한 것, 하나님의 의와 거룩한 공의와 그의 은혜를 개에게 주지 마십시오. 그리고 내가 개가 되지 마십시오. 내게 있는 진주를, 예수를 돼지에게 주지 말고, 그러면 내가 돼지가 되고 마니까 돼지가 되지 마십시오. 천국이나 주님의 나라와 예수를 던져버리고 세상 것을 취하는 자들, 자기 욕심을 쫓아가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자기의 습관을 쫓아가지 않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루아침에 그것이 변화되지는 않을란가 몰라도 거룩한 것을 가진 자는 거룩을 쫓고 진주를 가진 자는 그 나라를 향해서 나간다는 이 사실을 발견하십시오. 그러므로 입술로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말고 마음으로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말고 입술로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의 행실로도 사랑할 수 있는 거룩한 성령의 주장받는 신앙을 누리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발견하시고 거룩하시고 진주에 대한 이 고귀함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살아가는 이 아름다움을 빼앗기지 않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의와 공의를 개에게 주지 않고 나의 진주를, 내 생명과 내 모든 것을 다 버려 하늘의 진주를 산 이 진주를 다시 세상의 돼지에게 주지 말고 오직 주님과 그의 나라와 의를 통하여 거룩한 자가 거룩되게 하시는 은혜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주장해 주옵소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모든 입에서 나온 말씀이 거룩이고 진주이실진데 이 놀라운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주장하여 주옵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심을, 나의 주인이 되셨음을 찬송하게 하시고 거룩함과 진주를 통하여 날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입혀 주옵소서. 주님이 오늘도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마음을 위로하시고 권고하시고 힘을 주셔서 주님 안의 기쁨을 덧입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